我代表韩国的自行车友们来这儿祝贺早先北京国际单车运动俱乐部有限公司开业。所以今天非常开心啊，非常非常开心。恭喜你开业。 아, 아직 한국에는 이런 시스템이 없는데 어, 이런 자전거의 전당이 중국에 있다는 게 너무너무 부럽습니다.
韩国还没有像这样的俱乐部，很羡慕中国有这样的自行车的俱乐部。
어릴 때부터 자전거 타기를 배우는 것은 아이들에게 매우 유익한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我认为从小开始学习自行车对儿童是非常有益的运动。
앞으로 유씨아이 세계 챔피언이 이곳에서 배우고 자란 아이들 중에서 많이 나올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我确信以后 U C I 世界冠军会从在这里的学习长大的孩子们中脱颖而出。
그리고 앞으로 한국 자전거 친구들과 중국 친구들이 자전거 교류는 물론 더 많은 문화 체험과 교류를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期待今后韩国自行车朋友和中国朋友不仅能进行自行车交流，还能进行更多的文化交流。
제가 미약하지만 한중 교류의 가교 역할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我将竭尽全力为中韩交流发挥桥梁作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再次祝贺你，加油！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好的，谢谢，谢谢，非常感谢我们的杨 iksoo 先生。